자, 다시 영끌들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또 폭풍이 일어날 조짐인데 지난해 24년 말 가계빚이 사상 최고인 1927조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23년보다는 41조 8천억 정도가 더 불어난 금액인데 이 속도로 간다면 이제 곧 2000조의 가계빚이 나옵니다. 1927조로 가계빚의 규모가 늘어난 이유 중에 하나가 30대를 중심으로 부동산 영끌 열풍이 다시 불면서 주택담보대출의 가계빚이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지난해 9월 스트레스DSR 2단계 실시로 빚의 증가 속도는 살짝 주춤하긴 합니다만 총액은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의 빚은 시간이 갈수록 늘어날 겁니다. 왜냐? 뛰는 아파트값을 결국 빚으로 다 메꿔야 되기 때문에 아파트값이 뛴 만큼 빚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얼마 전에 국토부 장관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가를 보유하든 전세를 살든 은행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 안 되는 세상인데 이런 구조를 바꿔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말에 동의합니다. 자가든 전세든 진짜 집주인은 은행 아닐까요? 새 아파트 대출받아 사신 분들의 농담처럼 하는 말이 아니 뭐 현관만 내 집이지 나머지는 다 은행집이야 이런 말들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자가보유율이 2023년 기준 60.7%입니다. 그 중에 자가에 본인이 직접 사는 경우, 거주를 하는 경우가 자가 점유율이죠. 이게 57.4%인데요. 자가 보유율은 22년에 61.3%였다가 1년 뒤 2023년에는 오히려 자가 보유율이 줄어서 60.7%로 내려왔습니다. 주택 보급률을 보면 2023년 기준 전국적으로 102.5%인데 수도권은 97.2, 서울은 93.6%, 인천도 99%입니다. 5년 전만 하더라도 전국의 주택 보급률이 104.8%였는데 이게 102.5%로 줄었죠. 지금 전국적으로 여기저기 정말 많은 아파트들이 지어지고 있는데 보급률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1인 가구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주택 보급률을 산정할 때 그 숫자가 내려온 거죠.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통계청의 인구 조사를 보면 2015년에 가구 수가 1911만 1000가구였습니다. 그런데 8년 뒤 2023년에는 2207만 3천 가구로 296만 2천 가구가 더 늘어났습니다. 2015년부터 2023년 8년 동안 1인 가구, 2인 가구 두 개가 다 늘어난 것을 다 합치면 397만 9천 가구가 늘어났는데요. 3인 이상의 가구가 오히려 101만 6천 가구 정도 줄었습니다. 이래서 주택보급률이 줄어든 겁니다. 주택보급률이 이렇게 줄어드는 상황에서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급등했기 때문에 많은 30대 분들이 영끌을 해서라도 더 오르기 전에 사자 라고 하는 바람에 가계빚이 1927조 원까지 늘어난 겁니다. 가계빚의 내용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 야, 우리나라가 지금 경기가 이 정도로 어렵구나라는 것을 금방 아실 수가 있는데요. 1927조의 가계대출 중에 주택담보대출이 1123조 9천억 원입니다. 이 중에 신용대출 등 가계 기타 대출액이 683조 1천억 원이죠. 주택담보 말고도 빚은 이렇게나 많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좀 다행스럽다고 하는 부분이 뭐냐면 빚 늘어나는 속도가 조금 느려졌다 이 부분입니다. 지난해 3분기 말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90.8%였습니다. 이것을 정부에서는 80%까지로 끌어내리는 게 목표겠죠. 자, 가계부채 비율이 GDP 대비 90.8%. 이거 정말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이 와중에 다시 부동산, 특히 아파트 가격이 난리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누차 말씀드렸던 부분이 서울시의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가 아파트값을 또 부추기게 될 것이다 였는데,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된 지역의 아파트값 호가가 순식간에 몇 억씩 오르고 있습니다. 자, 상승폭만 보자면 3배 정도 뛰어 오르고 있는데요. 서울 송파구 잠실동, 강남구 삼성동, 대치동, 청담동 이런 일대 291개 아파트 단지에 적용되어 오던 토지거래 허가제가 해제되면서 일주일 만에 서울 강남 3구의 집값이 호가가 마구 치솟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서울 서초구 반포동 쪽의 아파트값이 사상 최고치로 막 올라간 이유 중에 하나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지 않아서였습니다. 이번에 풀어준 강남권의 송파 같은 지역의 아파트값이 이제 반포와 키높이를 맞추려고 호가가 껑충껑충 뛰고 있는 겁니다. 이런 여파가 서울 전역으로 번지고 또 수도권으로 번질 것이 염려가 되죠. 뭐 지금 당장 번지지는 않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서울과 수도권에 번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이라는 게요, 심리적인 부분이 많이 좌우하기 때문에 어딘가 오른다라고 하면 막 심장 박동이 막 되면서 요동을 칩니다. 빨리 사야 된다, 지금 아니면 또 늦는다, 이런 심리들이 작용하면 또 그렇게 마구마구 뛰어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다시 빚으로 부동산을 떠받친다. 이거 정말 안 되는 겁니다. 앞서 국토부 장관의 말씀처럼 대한민국 모든 부동산 거의 다 은행 겁니다. 부동산 시장을 부양한다고 하더라도 경기 자체가 너무 지금 어렵죠. 어쩌다가 최고가를 경신하는 거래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보자면 강남권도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서울 아파트 3.3제곱미터 평당 매매 가격이 전월 대비 5.2% 전체적으로 하락했습니다. 한때는 평당 평균 가격이 4천만 원을 넘으면서 지난 12월 달에는 거래량은 줄었지만 가격은 평당 4,213만 원까지 올랐었습니다. 이랬던 서울 집값이 지금 다시 하락으로 돌아섰는데요. 특히 사상 최고치를 찍던 서울 서초구의 하락폭이 가장 큽니다. 믿어지지 않죠? 자, 25년 1월 서초구에서 거래된 아파트들의 평균 매매 가격을 보면 평당 7,639만 원입니다. 한 달 사이 평균적으로 보자면 12.6% 정도가 하락한 숫자가 바로 이 금액입니다. 서초구의 집값도 이제 조정기에 들어서는 초입에 있다 라고 제가 읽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서초구 아파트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야, 이거 뭐 말도 안 된다, 호가가 계속 올라가던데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호가는 높되 거래는 그렇게 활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살짝 내려간 호가의 경우 그나마 거래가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새 아파트가 입주했음에도 불구하고 불 꺼진 집이 너무 많습니다. 지방의 준공 후 미분양, 그러니까 악성 미분양이 작년 12월 기준에 17,000가구를 넘어섰는데요. 이게 1년 전에는 8,700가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배가 훨씬 넘어갔죠. 이렇게 악성 미분양 물량이 늘어나면서 건설사들이 부도에 직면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특혜를 주면서 지방의 미분양을 해소하려고 애를 쓰고 있지만 소비자들은 움직일 생각이 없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정부에서 지방의 미분양 주택을 한 7,000호 정도를 사들인다 라고 하는데요. 예전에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러니까 2008년에서 2010년 사이에도 준공 후 미분양 한 7,058가구를 LH에서 매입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만 있는 일이 아니라 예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분양가의 한 70% 수준의 매입을 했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만 이번에도 분양가보다 낮은 수준으로 지방의 미분양을 매입한다는 게 국토부의 설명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보면서 든 생각이 처음부터 지금의 분양가의 한 70% 선에서 분양을 했더라면 이게 다 분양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뭐 70%의 분양을 하면 남는 게 없다라고 하면 75% 또는 80% 선에서 분양을 했어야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런데요, 지방의 경우 인구 분산을 위해서 아파트를 자꾸 짓고 또 관공서와 같은 그 일자리를 지방으로 분산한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나라는 의문이 듭니다. 지방의 인구 축소나 소멸은 결국 일자리, 기업입니다. 그런데 관공서나 기관 몇 개를 옮긴다고 해서 이게 해결이 될까? 자, 결국 공무원분들 피곤하게만 만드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늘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요가 있는 곳에 공급을 해야 미분양이 덜 난다, 나질 않는다. 자, 공급만 하면 수요는 따라온다. 어떤 데 가보면 아파트가 저기 어떻게 들어서지? 라는 지역조차 아파트들을 엄청나게 지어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급만 하면 수요가 따라온다. 이런 발상으로는 이 미분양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다가 제 뜻입니다. 미분양이 나면 매번 정부가 사들여야 하는 걸로 마무리가 된다면 이거 문제가 있는 방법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수요 공급이 아주 기초적인 그런 조사부터 하고 공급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가계빚은 늘어나고 아파트값은 계속 더 오르게 만드는 정책들이 지금 대내외 경제 여건 속에 이게 맞는 정책이냐, 이것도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여차하면 우리도 일본이나 중국처럼 부동산 시장이 한 방에 훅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정말 절체절명의 시기가 오고 있는 이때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구독자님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